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. 일을 잘하고 어 뭔가 자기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내는 사람들, 그리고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죠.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어 자기의 어떤 일과 삶에 대한 명확한 원칙이 있고요. 그리고 우선순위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원칙과 우선순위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프로세스가 빨라요. 다시 말해서 효율성이 높은 사람이 되는 거죠. 근데 반면 가난한 사람들, 돈 못 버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보면 삶에 대체로 질서가 없어요. 쉽게 얘기해서 집에 가보면 집에 정리정돈이 안 되어 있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자기 삶에도 어떤 질서나 우선순위 원칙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닥치면 그때그때 그냥 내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서 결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우리가 뭔가 성과를 낸다는 건 하나에 대해서 집중해서 그게 뭔가 결과로 연결될 때까지 그 행위를 인내하며 반복하면서 해야 되는데, 원칙이라든지 우선순위가 없이 그런 것들을 지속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죠. 효율성이 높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원의 한계라는 게 있어요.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원 세 가지. 우리한테는 부자나 가난하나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있고요. 그리고 돈이라는 자원이 있어요. 그리고 에너지라는 자원이 있어요. 제가 처음에 저희 멘토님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주신 게 제거 시스템이에요. 우리는 뭔가 어, 지금보다 더 잘 되려면 자꾸 뭔가 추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추가보다 중요한 게 제거예요. 왜? 내가 지금 안 해도 되는 일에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쓰고 있다면 그 자체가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거니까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게 우선이죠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제거를 못해요. 왜? 이게 나한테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판단이 안 돼. 그래서 하던 거니까 계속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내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좀먹고 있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여러, 여러분들이 뭔가 여러분 일에서 어, 전문성을 나타내고 성과를 내고 돈을 벌고 싶으면 여러분이 쓰고 있는 시간, 돈, 에너지 자원, 더 나아가서 여러분 주변의 인간관계들을 정리해야 돼요. 제거하지 않고 어, 집중할 수 없고 집중하지 않고 효율성을 낼 수 없어요. 추가보다 중요한 건 제거, 시간, 돈, 에너지 자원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나의 효율성이 달라진다.